공식 참가작은 안산 거리극 축제의 어떤 대표 얼굴로서 어떤 한국 거리 공연 예술계의 어떤 방향과 비전을 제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도 다양하고 또 여러 시도가 있는 그런 장르의 공식 참가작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극단 크리에이티브바키는 같이 구성원들과 함께 어떤 공통의 주제를 정해서 같이 리서치도 하고 워크샵도 하고 내용들을 발견하고 그거를 형식화해서 공연을 만드는 그런 극단입니다. 네, 낯선 이웃들은 저희가 이제 한 3년 동안 계속 같이 워크샵을 했던 호주의 RantersTheatre와 함께하는 이제 협업 프로젝트이고요. 이제 우리의 일상 공간들, 뭐 거리들과 함께 이 거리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극장도 활용을 해서 이 극장의 안과 밖을 연결을 해서 거리이지만 어떻게 거리에서 관객들이 직접 걸어 다니면서 어떤 영화적인 체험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어떤 형식적 고민에서 시작된 그런 작품입니다. 스크린을 통해서 영화를 볼 때는 사실 그거는 이미 감독이 어떤 필름들을 다 편집을 통해서 어떤 장면들이 연출이 된 건데, 낯선 이웃들은 그 배우가 직접 관객들을 가이드를 해가면서 어떤 그런 물리적인 이동을 통해서 관객들이 보는 시각이나 아니면 움직이는 템포나 이런 걸 통해서 관객들 스스로가 편집을 통해서 장면들을 구성해 나가는 그런 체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 작품의 산책을 같이 걸음을 통해서 굉장히 익숙하게 늘 바라보던 어떤 일상이 좀 생경해지고 낯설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